케이지 모빌리티 케이지엠 뉴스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프리미엄 케이지엠 택시 특판 대리점 김재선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된 토레스 하이브리드 사백만 원 특별 할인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실시하는 특별 할인 프로모션은 케이지엠 매입딜러 라이더 주식회사가 보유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생산된 티 파이브 trim, 티 세븐 trim 재고차에 한정되는데요. 재고차 trim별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. 티 파이브 trim 재고차는 밸류 패키지 플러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 장착 모델인데요. 택시로 출고 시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이천구백오십일만 원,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이천육백팔십삼만 원이 됩니다. 티 세븐 trim은 스마트 테일게이트 옵션 장착 모델인데요. 택시로 출고 시 부가세 환급 전 구입 가격은 삼천이백칠십이만 원이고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이천구백칠십오만 원이 됩니다. 실구입 가격으로 비교해보면 소나타 택시와 차이가 얼마 없을 만큼 파격적인 가격입니다. 부가세 환급금은 등록 후 십오 일 이내 고객님 통장에 입금되기 때문에 구입 자금은 실구입 가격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외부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, 실내는 블랙인데요. 현재 재고는 십여 대 정도만 있는 상태이니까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. 라이더 재고차는 택시 특판 대리점에서 전문 상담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